자, 오늘은 중국식 볶음밥을 해보겠어요. 재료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계란하고 소금하고 대파하고 당근 조금하고 흰밥이 있으면 되겠어요. 이렇게 준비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빠른 시간으로 맛있는 중국식 볶음밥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당근을 채 썰어서 쌀알 크기 정도로 다져줄 거예요. 가지런히 놓고 당근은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 너무 곱게 다지지 않아도 되고요. 쌀알 크기 정도로, 부재료는 주재료의 크기와 거의 비슷한 크기로 자르시면 됩니다. 다져서 준비해 놓고요. 다음에는 파를 다질 거예요. 대파는 반을 갈라서 이때 손을 조심하시고요. 집에서는 파란 부분을 쓰셔도 괜찮아요. 버리긴 아깝잖아요. 반을 가른 다음에 얘도 송송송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이 양은 밥 한 공기 분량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저희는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하는 재료들은 더 많이 넣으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 정도면 4인 가족이 드셔도 부족하지 않아요. 자, 파를 다졌습니다. 자, 그럼 볶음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달군 팬에 식용유를 2큰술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계란을 먼저 스크램블 해줄 건데요. 밥 한 공기 분량에 계란은 1개인데요. 저희는 계란을 좋아하는 관계로 듬뿍 넣겠습니다. 계란은 너무 센 불에서 익히지 않고요. 60도 정도에서 익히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벌써 반이 끝난 거예요. 자, 흰자가 익고 어느 정도 익으면 먼저, 이제 계란 스크램블은 다 된 거예요. 이제 잠시 다른 곳에 담아 놓겠습니다. 자, 이제 계란을 스크램블 했으니까요. 향을 내기 위해서 파를 볶아주겠는데요. 먼저 여기도 식용유를 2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아까 송송 썰어놓은 대파를 팬에 넣고 먼저 향이 나도록 볶아줄 거예요. 파향이 솔솔 올라오고 있어요. 파를 좋아하시면 개인적으로 파를 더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에 아까 다져놓은 당근을 넣을 건데요. 당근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좋아하지 않아서 저희는 이 양의 반만 넣겠습니다. 사실은 집에서 해먹는 요리는 취향대로 좋아하는 식구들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재료를 넣으시면 상관이 없어요. 꼭 분량대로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좋아하는 재료들을 마음껏 넣으셔도 상관없겠어요. 자, 파향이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으면요, 밥을 넣을 건데요. 밥은 사람 수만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2공기 정도 분량으로 오늘은 할게요. 밥은 미리 하신 다음에 펼쳐서 식혀주셔야 돼요. 이때 밥은 꼬두밥을 하셔야 되는데요. 볶음밥 양이 너무 지르면 맛이 없거든요. 이렇게 쌀알을 잘 풀어주신 다음에 흰쌀 이 밥알이 노랗게 될 정도로 잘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여기에 소금으로 간을 좀 해줄 거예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중식을 할 때는 이렇게 동그랗고 홈이 좀 깊은 웍이라는 팬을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밥알을 볶으실 때는 색이 노랗게 될 때까지 조금 인내심을 갖고 볶아주셔야 볶음밥이 더 맛있게 되거든요. 얼추 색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집에서 하는 요리는 불이 화력이 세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불로 하셔도 괜찮아요. 강해도 조리실에서 하는 것처럼 불이 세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센 불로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얼추 색이 났는데요. 아까 미리 해둔 스크램블 에그를 여기다 넣고 다시 한번 잘 볶아줄 거예요. 양이 많아졌죠? 이 정도면 네 식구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계란을 스크램블 할 때 미리 소금 간을 좀 하기도 하지만 저는 안 하고 그냥 했거든요. 아까 밥에 소금을 좀 넣었지만 다시 한번 조금만 더 소금을 한 꼬집 정도만 더 넣어 볼게요.
밥알이 뭉친 데가 없이 잘 잘라서 이렇게 잘 볶아주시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완성 접시에 담아볼게요. 그냥 담는 것도 예쁘지만 이렇게 밥 공기를 이용해서 조금 꾹 눌러준 다음에 원하시는 양만큼 퍼서 조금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접시에 대고 이렇게 부어주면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